반갑습니다. 하나로 암웨이입니다. 벌써 지천명의 나이를 넘어가지고 50대 중반으로 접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으신 분들의 고민 중에 하나인 탈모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제 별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어느 날 와이프가 제 뒷머리를 보더니 휑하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니까 진짜 이게 뒷머리가 훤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저도 이제 탈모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요? 한 4월 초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는 그 약을 드시는 분들도 있던데, 그런데 그 약은 평생 드셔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부작용이 전혀 없는 암웨이 제품을 통해서 저는 이 두피 탈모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탈모 관리를 하면서 기존 샴푸와 컨디셔너를 두피 관리용 샴푸와 컨디셔너로 바꾸고요. 그리고 탈모에 더 정상을, 이렇게 발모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제품인 스캘프 토닉이라는 제품도 사용하고요. 그리고 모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단백질 성분인 프로틴, 순식물성 프로틴을 갖다가 제가 섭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걸 갖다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로 따라오세요. 제가 매일 아침 일어나가지고 샴푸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샴푸 안티 헤어폴이란 샴푸입니다. 그리고 요게 바로 안티헤어폴 컨디셔너란 겁니다. 여성분들은 컨디셔너라 하면 잘 알고 계시는데 남자들은 컨디셔너 하면 뭔지 모르겠죠. 근데 린스 하면 알겠죠. 이 컨디셔너가 뭐냐면은 린스보다 한 등급 높은 게 protector고요. Protector보다 한 등급 높은 게 컨디셔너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매일 샴푸를 하는데 샴푸를 하고 난 다음에 한 2, 3분 정도 있다가 물로 깨끗이 헹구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컨디셔너를 사용하고요.
요 컨디셔너를 사용하면은 두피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바로 깨끗하게 물로 헹궈 내시면 됩니다. 헹궈 내시고 난 다음에 수건으로 모발을 갖다가 충분히 말려 주시고요. 그래도 모발이 덜 말랐기 때문에 바로 헤어 드라이기로 내 두발을 깨끗이 이제 말려줍니다. 깨끗이 말끔하게 말려주고요. 그 드라이기로 말리실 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거는, 저도 처음에는 몰랐지만은 이 따신 바람으로 하면 안 됩니다. 찬바람으로 해야지 내 이 머리카락에 손상을 갖다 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드라이기로 내 두발을 완전히 말린 다음에 이제 짜잔, 바로 요거 스캘프 토닉입니다. 이게 스캘프 토닉이거든요. 이 스캘프 토닉을 이 두피 관리해야 될 부분에 사용합니다. 자, 처음 사용하기 전에 흔들어줘요. 흔들어주고 난 다음에 성분이 충분히 섞인 상태에서 두피 관리해야 될 부분에 조금씩 이렇게 짜줍니다. 짜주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손가락으로 이 부분을 가볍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렇죠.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고 난 다음에 빗질을 하고 이제 건강식품 먹으러 가야죠. 자, 건강식품 먹으러 갑니다. 제가 먹고 있는 건강식품 프로틴을 이쪽에 있습니다. 제가 매일 먹고 있는 건강식품인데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바로 순식물성 단백질인 프로틴입니다. 요걸 제가 매일 섭취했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4월, 5월 초기에는 SHN이라는 제품도 섭취를 했습니다. SH, H가 뭐냐면은 헤어의 약자거든요. 이 머리카락의 약자인데, 그런데 그걸 먹으니까 와이프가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먹지 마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먹습니다. <laughs> 어쩝니까? 저는 머리카락이 많이 나고 싶은데. 자, 그럼 제가 이때까지 사용했던 제품을 소개해 드렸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돈이 문제겠죠. 돈이 얼마 들어갔는지 그걸 간단하게 한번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샴푸. 제가 제일 처음에 기존에 사용하던 샴푸와 컨디셔너가 750ml가 26,000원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안티헤어폴 샴푸 컨디셔너는 39,000원입니다. 그래서 각각 13,000원씩 초과되어 가지고 두 통이므로 26,000원이 초과됐고요. 그 다음에는 스캘프 토닉 기능성 모발, 아까 이 기능성 제품 있죠. 그게 한 통에 66,000원입니다. 66,000원인데 지금까지 제가 4통을 사용했기 때문에 264,000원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프로틴 요걸 제가 섭취를 했는데 한 달에 한 통씩 섭취를 해가지고 요게 44,000원입니다. 44,000원 곱하기 6통, 요것도 한 26만 4천원이고요. 그리고 SHN, 그거는 제가 두 통을 먹었다 그랬죠. 그게 한 통에 36,000원 해가지고 72,000원 들어갔습니다. 그럼 총 들어간 금액을 한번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푸 26,000원, 샴푸와 컨디셔너 26,000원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스캘프토닉, 그게 한 통에 66,000원인데 4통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264,000원. 그리고 이 단백질 44,000원짜리 단백질을 6통, 그래서 264,000원. 그리고 SHN 그게 36,000원인데 그거 두 통 해갖고 72,000원. 그러면 총 합이 626,000원이 들어갔네요. 그럼 이때까지 제가 한 6개월, 한 중간 정도 6개월 반 정도 관리를 했는데 한 62만 6천원 들어갔으니까 한 달에 한 10만원 꼴로 들어갔네요. 앞으로 제가 한 4개월 정도 더 관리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그러면은 10개월 관리해서 총 100만원 정도 소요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10개월 관리 100만원 들어갑니다. 100만원으로 저의 이 헌한 머리가 상태가 아주 양호해지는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4월 초에 찍은 사진이랑 제가 오늘 찍은 사진을 제가 비교 사진을 한번 올려보아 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판단 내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의 황성태의 탈모는 안녕. 감사합니다.